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운동하는 데이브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뭐냐면요, 간혹가다 제가 회원들을 지도를 할 때 이상하다, 이 몸이 왜 다시 이렇게 돼서 왔지? 라고 해보면은 회원님들이 글쎄요, 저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왜 그러죠? 이렇게 해맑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laughs> 너무 해맑아서 제가 거기다 아무 얘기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해맑은 표정으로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대부분 제가 질문을 하죠. 집에서 핸드폰 할 때는 어떤 자세를 하세요? 혹시 이렇게 엎드려서 하는 자세는 없을까요? 뭐 뒤로 누워서 거의 기대 있는 자세는 안 할까요? 라고 물어보는데, 오늘은 이 중에 하나, 바로 엎드려서 하는 자세가 우리 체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세 하지마, 허리가 나빠지니까 하지마, 간혹 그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들이 있지만 대부분 그 내용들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시죠. 이 자세가 너무 편하고 좋으니까 말이죠. 엎드려 있는 자세가 과연 뭘까요? 한번 사진을 한번 같이 한번 바라보실까요? 네, 바로 엎드려 있는 자세는 이 자세입니다. 지금 지면이 이렇게 바닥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은 척추도 맞춰서 이렇게 일자로 맞춰져 있어야 되는데, 지금 척추의 각도를 한번 봐볼까요? 척추의 각도는 위쪽으로 이렇게 꺾여 있는 형태가 되네요. 그렇다면은 이 지금 척추를 중심으로 해서 이 목 쪽에 전해지는 힘이 뒤쪽으로 앞쪽으로 쓰러지지 않게끔 버티는 힘이 강하게 발생되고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허리의 힘도 계속 수축되는 힘, 등척성 운동을 가진 형태의 수축의 힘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요추 부분에도 강하게 꺾여 있는 자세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이어서 보면은 이 뒤쪽은 뒤쪽 형태로 계속 수축되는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앞쪽을 한번 봐볼게요. 앞쪽을 보게 되면은 이 앞쪽은 지금 복부 위쪽이 계속 늘어나 있는 형태가 되겠네요. 계속 뒤쪽으로 꺾여 있으니까 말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슴 위쪽과 상복부 위쪽과 그 다음에 대흉근 쪽, 그 다음 소흉근 쪽까지도 계속 어깨가 이렇게 지지하고 위쪽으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어깨가 계속 펼쳐지는 형태로 만들어지는 거겠죠. 그리고 무릎도 계속 이렇게 꺾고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대퇴 직근도 앞으로 늘어나져 있는 형태가 되겠네요. 앞쪽은 무방비 상태로 계속 늘어나는 형태를 가지고 있겠네요. 그러면은 몸이 대체적으로 앞쪽은 늘어나는 형태가 되고 뒤쪽은 수축되는 형태를 가지고 있다는 건 우리는 유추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선생님, 뒤쪽으로 항상 이렇게 꺾어주는 형태가 돼서 허리를 바로 세우는 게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니에요?
뭐 앞으로 숙여져 있으면은 거북목 나온다고 계속 펴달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네, 맞아요. 그거는 앞과 뒤에 대한 밸런스가 50대 50일 때에 대한 힘의 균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앞쪽으로 80이 가 있다고 하면은 뒤쪽으로 끌어당겨져 있는 힘이 만약에 100이라고 총 치면은 30이 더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30%의 힘을 뒤쪽으로 더 끌어당기게 되면은 50대 50이 맞는 거겠죠. 근데 지금 지면에서 보면은 여기서 50대 50이 나뉘어져 있어야 되는데 이 각도를 한번 바라볼게요. 지면에서의 각도가 위쪽으로 이미 이만큼에 대한 형태가 꺾여져 있는 거잖아요. 막 한 30도 정도 될까요? 한 30도 정도 되겠죠? 30도 정도가 이렇게 꺾여 있다고 하면은 이 위쪽에 대한 각도만큼 몸이 뒤쪽으로 펼쳐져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뭐 힘에 대한 균형이 20%가 더 갔다고 하면은 앞쪽의 힘은 20%를 잃게 되는 거겠죠. 50대 50 뉴트럴 상태에서 몸이 바로 서 있어야 되는데 말이죠. 그러면은 이 형태가 지금 앞으로 이렇게 엎드려 있는 자세가 우리 서 있었을 때는 어떤 형태로 변형이 돼서 우리 몸에 영향을 끼치는지 한번 같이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몸에 대한 균형이 이제 뒤쪽으로 이렇게 펼쳐지는 형태가 되는데 그 상태에서 한번 자세를 계속 가볼게요. 그렇게 되면 신기하게 몸이 앞쪽으로 밀리는 형태가 되죠. 자, 다시 한번 봐볼게요. 앞으로 가 있다가 앞에 상복부가 늘어나고 뒤쪽은 오히려 수축하는 형태. 자, 제가 허리 라인을 다시 한번 보면서 해볼게요. 자, 서 있는 상태에서 갔다가 천천히 앞쪽으로 쭉 밀리는 형태. 자, 이 상태가 됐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자세를 한번 봐보도록 하죠. 이상하다. 허리가 뒤쪽으로 꺾였는데 몸이 앞쪽으로 밀리네. 자, 그 이유는 뭐냐면은 좀 전에 서 있었을 때의 각도를 이쪽으로 잡아볼게요. 이렇게 자세가 이렇게 올바르게 서 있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근데 그 상태에서 허리가 뒤쪽으로 꺾인다고 하면은 몸이 뒤편으로 넘어가겠죠. 우리 몸은 스스로 서 있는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계속 보상작용을 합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그대로 서 있으려고 계속 허리를 꺾게 되면은 몸이 뒤로 넘어가서 우리가 직립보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중심을 잡기 위해서 뒤쪽에 꺾여지는 허리만큼 몸의 중심을 잡고 서 있기 위해서는 골반이 앞쪽으로 밀리는 형태로 체형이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전에 서 있을 때는 족저압이 뒤쪽과 중간 사이에 중심이 많이 실려 있었다고 하면은, 자, 이쪽에 중심이 많이 실려 있었어요. 근데 골반이 앞쪽으로 밀리는 형태가 되면서 이 중심이 따라서 앞꿈치 쪽에 실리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대부분 앞꿈치로 많이 버티고 서 있는 형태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종아리 앞쪽에 전경골근이라고 하는 발등을 위쪽으로 들어주는 근육이 있습니다. 그 근육은 밀어내는 신전하는 근육만 발달되면서 근육이 길어지면서 수축하는 형태만 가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골반이 앞으로 밀렸다. 그리고 허리가 꺾였다. 그리고 등은 튀어나온다. 그리고 복부는 상대적으로 늘어났다. 이렇게 체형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형태에 대한 몸을 스웨이 백 스웨이 백 형태의 몸이라고 합니다. 이 스웨이 백에 대한 형태의 몸이 되면은 등이 상당히 딱딱하게 많이 굳어지면서 튀어나오는 형태가 되고요. 그 다음에 허리는 그 등 하부와 허리 쪽 부분은 상당히 깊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서 딱딱하게 강하게 수축하는 형태의 허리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골반은 상대적으로 앞쪽으로 밀리게 되는데 허리는 일자 형태처럼 보이게 되면서 허리 사이에 대한 뒤쪽 공간은 상당히 많이 좁아지게 되고 골반이 앞으로 밀리면서 살짝 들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무릎이 과신전하게 되는데요. 무릎이 과신전한다는 거는 무릎이 과하게 펴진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자, 양쪽에 다리가 이렇게 두 다리가 있어요. 두 다리가 있고 무릎이 이렇게 존재를 합니다. 요거는 뒤쪽에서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무릎이 과하게 더 펴지게 되면은 이 무릎이 이렇게 안쪽으로 돌아 들어옵니다. 해부학적으로는 그렇게 설명이 돼요. 그럼 무릎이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오게 되면서 양쪽에 대한 무릎 캡이 이렇게 정면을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데 점점 점점 안쪽을 바라보면서 서로 마주보는 형태의 무릎을 가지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무릎이 과신전 형태에 대한 오다리를 가지게 되면서 무릎이 안쪽으로 깊게 들어오면서 무릎 사이에 대한 공간이 비게 됩니다. 그러면은 다리 형태의 모양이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힘에 대한 중심이 안쪽으로 돌게 되면서 발바닥 여러분들의 아치 쪽에 중심이 많이 쏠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발바닥 아치가 이렇게 세워져 있던 게 중심을 강하게 받게 되면서 이 아치가 평평하게 만들어지는 평발 형태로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평발도 반대 역순으로 점점 골반에 영향을 미치는 순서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바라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종아리 바깥쪽 부분이 상당히 많이 발달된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형태로 되는 거고요. 발달되어 있는 형태처럼 보이는 분들은 대부분 무릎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형태가 되고, 그 다음에 무릎 사이에 대한 공간이 지금처럼 이렇게 비어있는 형태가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엎드려서 자세를 취하고 핸드폰하고 그냥 있었을 뿐인데 그 자세가 편해서 이 자세가 골반을 앞으로 밀어내게 되고 무릎을 돌려서 무릎을 서로 과신전하는 형태로 만들게 되고 발목에 대한 앵글을 틀어지게 만들어주면서 발에 대한 아치가 무너지게 만들고 허리 뒤쪽의 사이에 대한 공간을 좁게 만들면서 딱딱하게 만들고 등 하부는 또 만곡이 심하게 만들어지면서 등 위쪽은 튀어나오게 되고 아래쪽은 깊이 들어가는 형태로 만들면서 척추에 대한 각도를 되게 좁게 만들어지게 만들고, 그 다음에 목 주변부는 뒤쪽으로 수축하는 형태의 힘만 발생되기 시작을 하면서 그 상태로 딱딱하게 굳어지면서 이런 꺾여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 한 자세가 여러 형태의 부위 부위의 보상작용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몸에 대한 중심이 지금 보게 되면은 아까 이렇게 90도 형태로 된다고 하면은 지금은 각도가 이만큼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죠? 이 각도도 한 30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각도에 대한 차이는 있겠지만 이 엎드려 있었던 자세가 몸을 앞쪽으로 밀리게 되면서 지금 이런 스웨이 백 형태를 만들게 되게 되는데, 이거보다 더 심하게 된 경우에는 이제 몸이 같이 틀어지면서 몸이 회전을 하면서 틀어지게 된다고 하면은 측만증과 같이 발생이 되기 시작을 하면 되게 복합적으로 틀어지기 때문에 체형을 다시 되돌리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시간과 노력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집에서 이러한 형태로 노트북을 하거나 책을 읽거나 그 다음에 핸드폰 게임을 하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가서 등짝 스매싱을, 이 영상을 보여주세요. 너 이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하면은 지금 너 몸이 난리가 난다고 했다고, 정신 차리라고 라고 제발 좀 제발 좀 그냥 얘기 좀 많이 해주세요. <laughs> 아시겠죠? 자, 이런 형태로 만들어져서 웬만하면 안 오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를 가지시는 분들은 허리 통증도 되게 많이 심할 거고요. 그 다음에 등에 대한 통증도 상당히 많이 심할 겁니다. 특히 등 쪽 날개뼈 쪽 측만증을 같이 갖고 있는 분들은 날개뼈 쪽도 되게 등이 많이 아프고요. 그 다음에 등의 중간 부분, 그쪽 부분도 상당히 시리고 허리, 골반, 목, 어깨까지 상당히 많이 통증을 야기시킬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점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형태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등 위쪽 일단 척추 주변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몸에 대한 중심축이 앞으로 쏠려 있었던 거를 다시 뒤쪽으로 보내기 위해서 허리 뒤쪽에 대한 공간을 넓혀줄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등 상부와 흉추부, 척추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면서 딱딱하게 양쪽에 굳어져 있었던 척추를 감싸고 있는 주변 근육들을 다시 활성화시켜주면서 몸에 대한 중심을 뒤쪽으로 끌어당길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은 다시 체형을 바로잡는 데 있어서는 충분히 다시 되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앞부, 복부 쪽도 상당히 많이 늘어나 있어서 앞에 상복부, 특히 상복부입니다. 상복부를 앞쪽으로 수축시켜주면서 여러분들 코어 근육 부분에 대한 앞뒤 밸런스를 같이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해요. 왜냐면은 아까 뒤쪽으로 20%의 힘이 쏠리게 되면서 20에 대한 힘이 상대적으로는 이쪽에 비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 20%를 다시 맞춰줘야 되겠죠. 그래서 앞과 뒤에 대한 밸런스를 같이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아주 간과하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이 자세를 취하지만 아주 큰 파급 효과가 가져올 수 있는 엎드리기 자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이 스웨이 백 형태로 몸이 만들어지신 분들은 제가 이쪽에 그 전 영상 찍어놨었던 거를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서 같이 운동을 하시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회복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